친애하고 존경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안녕하세요. 저는 에드머. 오늘은 피자를 먹을 건데요, 여러분들 시작할까요? 감독님 시작해요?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잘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 그 구독도 좀 해주시고요. 좋아요도 눌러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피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여러분들과 함께 먹는 피자. 함께 먹는 건 아니죠. 사실 저 혼자 먹는 거죠. 아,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들 돈이 없어서 치즈 피자 작은 거 시켰는데 이게 뭐 배떼지에 찰라나 모르겠네. 제가 사실 예전부터 해보고 싶었던 게 있습니다. 열, 여러분들 또 치즈 피자 또 그냥 먹으면 또 맛이 있어요? 없어요? 맛이 있죠, 사실은 그냥 먹어도. 하지만 저는 좀 특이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피자 위에 갈릭 디핑 소스를 뿌려주세요. 다 저만의 에? 피자를 만들어 먹는 거예요. 굉장히 크리에이티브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크리에이터예요. 피자를 겹치겠습니다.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. 와, 솔직히 맛있어 보이죠? 가볼까요? 어, 입에 안 들어가네. 음, 크레이프 피자죠. 맛있어요. 맛이 좋은데요? 맛이 좋은데? 사실 되게 맛있진 않아요. 솔직한 제 심정을 말씀드릴까요? 돈이 존나 아깝네요. 이렇게 생겼어요. 무슨 맛이냐면요, 그 에이스에다가 그냥 갈릭 디핑 소스 섞은 맛 나네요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만원어치 도미노 피자는 이렇게 시시하게 끝이 났습니다. 아, 오늘은 트름을 하지 않겠습니다. <clears throat>